뚜띠랑 놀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뚜띠를 보러 가고 있어요. 뚜띠를 보러 가는 길에 이거 받았어요.
아, 이 자식!
음, 뚜띠야. 어머, 뚜띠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뚜띠 누나 왔다.
와, 누구야?
아! 얘 왜 이렇게 활발해?
어, 장난 아니야.
야, 얘 얌전했잖아.
아,
야, 야, 무서워. 아, 물면 어떡해.
무서워? 좀 울긴 해.
뭐? 얘 왜 이렇게 나 좋아해?
걔, 걔 원래 그래.
뚜띠야.
뚜띠! 야!
뚜띠야, 일로와. 어머, 야, 어머, 얘, 얘, 얘 무서워. 와, 나 무서워. 물 것 같아. 아, 아, 나 무서워.
기다려.
기다려. 뚜띠 기다려. 기다려.
어,
오, 뚜띠. 기다려. 얘 지가 그냥 기다리고 싶을 때 기다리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얘한테 맞춰서 기다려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뚜띠 기다려. 기다려.
아니잖아.
아니, 할 줄 알아. 기다려. 손. 오.
와!
아, 엎드려. 아이, 아이. 기다려. 엎드려. 어.
와! 야, 대박이다.
옳지.
야, 근데 다 물잖아.
어, 야, 아직 애기라 개념이 좀 없어. 누나가 그럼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laughs>
누나가 그러면은 안 된다고 했어, 안 했어? 이씨, 아유.
아, 아프지? 야, 안 아프다며. 아! 어머, 얘 왜 이렇게 낮아? 야, 겁나 무서워. 야, 뚜띠야, 뚜띠야, 누나, 어머, 어머,
이상하지, 그치? 너를 더 알고 싶대.
어머, 뚜띠야, 어머.
혹시, 혹시 자기, 자기도 예쁘게 만져줄 수 있니?
아이고, 그럼 누나가 <laughs> 아, 또 얌전히 있으면 만져줄게. 아이고, 이쁘다, 뚜띠야. <laughs> 무서워, 무서워, 솔직히 무서워.
이리 와, 뚜띠 이리 와. 자기 사냥개라 얌전한 거 잘 모른대.
아, 사냥개구나, 우리 뚜띠. 아이고, 귀여워라.
이리 와, 우리 뚜띠.
아.
예쁘다.
와, 이러니까 얌전하네? 누나도 만져보고 싶어. 아직?
하고 있으면 얌전해.
아, <laughs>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이고 진작 줄 걸 그랬다. 아이고 뚜띠야. <laughs> 진작 주지 그랬니.
강아지 엄청 무서워하네.
아이고 마마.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 맛.
야, 진정해.
야, 이빨 살벌하고.
얘, 얘 암컷이야?
수컷.
왜 이게 있어?
아, 안 돼! 뭐?
저, 저, 젖 아니야?
남자는 젖꼭지 없어?
<laughs> 아, 있구나.
그래, 여기 고추가 이렇게. 아, 안 돼!
어딜 만져. 아, 어쨌든 남자구나.
상남자야, 우리 새끼.
아이고, 뚜띠 상남자구나. 어머.
이거 뭐야, 고추 나온다. 흥분해가지고.
어디?
고추 나오잖아.
어, 아까 안 나왔어?
응? 응, 이거 빨간 거 나오잖아.
방금 나온 거야?
응.
헉, 대박이다. 나 처음 봐.
아, 진짜 이거 이만큼씩 나와.
응. 아, 진짜? 헉, 나왔어.
네.
야, 겁나 신기해.
처음에 막 이만큼, 이만큼 나온 거야. 그래서 나 깜짝 놀라가지고 나 수컷 처음 기르잖아. 그래서 병원 데리고 갔더니.
어. 아이고, 우리 뚜띠 흥분하는구나.
야.
아이고.
어, 신나.
진짜.
애기, 우리 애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와라, 여자친구다. 여자친구다. 분가분가 알아? 강아지 분가분가?
분가분가가 뭐야?
분가분가 몰라? 이거 이렇게 마운팅?
응.
아, 막 이상한 짓 하는 거 있잖아.
아, 그거 했어?
<laughs> 여기다가 해.
아, 진짜. <laughs> 그래서 여자친구야. <laughs> 뚜띠 여자친구.
뚜띠, 뚜띠 여자친구랑 놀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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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여자친구인 줄 알아? 근데 얘 왜? 어머, 야, 나 진짜 처음 봐. <laughs> 야, 이거 십구 금 아니야?
아, 진짜? <laughs> 멋있어. 뚜띠야, 방송에 좀 자제 좀 해줘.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귀여워.
뚜띠야. 어머.
아, 귀여워.
어, 공격하지 마.
와, 여자친구 도망간다.
어머, 또 해.
안 돼.
Unsure as I take your hand and lead you to the dance floor. As the music dies, something in your eyes calls to mind a silver screen and all its sad goodbye. I'm never gonna.